네, 안녕하세요. 세종연구소 우정엽입니다. 오늘은 올해 세종연구소에서 발행될 정책연구 중 제가 작성한 바이든 정부와 한미관계, 한미동맹 이슈와 대북정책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바이든 정부와 한미관계라는 주제 하에 저희 연구진이 각자 분야를 나눠서 작성을 했는데, 저는 그 중에서 미국 정부와 한국 정부 사이의 한미동맹 이슈와 대북정책에 관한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기존의 여러 가지 연구들 그리고 보도들이 나왔지만 미국 정부와 한국 정부가 가지고 있는 시간적인 범위가 다르다는 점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문재인 정부는 내년 5월 새로운 대통령의 임기 시작과 더불어 임기를 마무리하게 되고, 바이든 정부는 올 1월 20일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총 4년 중에 3년 반 정도가 남아있는 바이든 정부와 이제 약 8, 9개월 정도 남아있는 문재인 정부 사이에서는 정책적인 우선순위가 다르고 그에 따라 정치적인 가치를 부여하는 게 다르다는 점이 두 국가 사이의 정책을 조율하는 데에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제 바이든 정부는 이제 트럼프 정부와는 다르게 동맹과의 연대 강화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정책적인 주안점의 목적은 대중국 정책이라는 큰 틀 하에서 동맹 정책을 이끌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 정부는 두 가지 점에서 미국 정부와 차이를 보일 수 있는데, 하나는 날로 격화되고 있는 미국과 중국 사이의 전략적인 경쟁 환경 속에서 동맹국이긴 하지만 미국의 정책에 완전히 동조하는 것은 우리와 지리적으로 매우 밀접하고 또 경제적으로 강한 관계를 맺고 있는 중국과의 관계를 어렵게 만들기 때문에 미국의 정책에 강하게 동조하기에는 정책적인 어려움이 있다는 점입니다. 또 이제 미국 정부 측면에서 보면 오바마 정부 2기 이후부터 내려오고 있는 대중국 정책의 강화, 특히 첨단 기술 및 안보 분야에 있어서 중국과의 전략적 경쟁이 강화되고, 사실 이 점은 트럼프 정부와는 큰 차이는 없지만 바이든 정부가 보다 더 강조하는 것은 이 대중국 정책 전선에 있어서 동맹 및 파트너들 국가의 연대를 강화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정부는 미국 정부의 이러한 틀 외에 대중정책과는 별개로 대북정책이라는 주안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 입장에서 보면 대중정책에 대한 전선을 형성한다는 것 외에 과연 북한이라는 문제가 어느 정도 현안으로 오를 것이냐 하는 점이고요. 우리 정부 입장에서는 남은 임기 동안 대북 정책 그리고 특히 북미 간의 협상을 재개시키고 그것을 계기로 남북 간의 관계도 향상시키는 이러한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것이 과연 두 국가 간에 일치할 것이냐 하는 문제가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될 것입니다. 이 대북 문제를 점검하기 이전에 한미 간의 동맹 현안을 짚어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는 이제 한미 동맹을 한반도에 한정하는 그 역할의 지역적 범위를 한반도로 한정하고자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미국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미국과 중국의 전략적 경쟁이라는 그러한 구도 하에서 동맹 정책을 보고 있기 때문에 한미 동맹도 한반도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 대중국 전선의 일부로서 한미 동맹을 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전작권 전환이라든지 아니면 한미연합훈련, 주한미군의 역할 같은 부분을 우리와는 다르게 보다 더 강화되고 지역의 범위를 한반도를 넘어선 범위를 상정한 이야기를 계속하는 것이죠. 그래서 새로 임명된 라캐머러 주한미군 사령관의 발언들을 보면 단순히 북한의 위협에 대응하는 한반도에서의 주한미군의 역할뿐만 아니라 중국이라고 특정 짓진 않았지만 지역의 범위를 보다 넓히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연 전작권 전환이라는 것도 어떠한 의도 하에 진행이 되느냐 하는 부분, 한미연합훈련을 어떻게 볼 것이냐 하는 부분 등이 한미 양국 간에는 계속해서 긴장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보면 전작권 전환을 위한 조건을 검토하기 위해서는 한미연합훈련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사실 북한과의 관계를 보면 또 한미연합훈련을 기존처럼 실시하는 것이 쉽지는 않은 것이죠. 미국 입장에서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일방적으로 중단시킨 한미연합훈련을 계속해서 중단시킬 의도도 없을 뿐만 아니라 한미 양국 간의 군사적인 연결성 강화를 위해 한미연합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정부가 생각하는 주한미군의 역할과 바이든 정부가 생각하고 있는 주한미군의 역할도 미국이 생각하는 이 대아시아 정책의 틀 안에서 보면 지금 현재로서는 긴장관계가 조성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북한 문제도 한국 정부는 남은 임기 동안 북미 관계가 개선이 되고 북한과 미국 사이의 협상이 재개된다면 남북 간의 긴장 완화와 더불어 남북 간의 협력 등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바이든 정부는 이러한 한국 정부의 의견에 강하게 동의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북한의 비핵화라고 하는 그 최종적인 상태가 가져다주는 정치적인 가치가 매우 높은 것은 분명하지만 오바마 정부 때의 경험 그리고 트럼프 정부 때 있었던 북한과 미국과의 협상 과정을 지켜본 이후 미국이 생각하는 것은 북한이 비핵화 협상에 진지하게 나서서 이 협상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효용은 높을지 모르나 그 효용이 실제로 구현될 확률 자체를 매우 낮게 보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어떤 정치적인 자산을 사용할 의지를 못 느끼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본다면 미국은 이것이 정치적인 결단을 필요로 하는 대통령의 어전다로서 북한 문제가 아니라 관료들이 추진하는 소위 bottom-up 절차 위주의 정책으로서 북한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우리 정부가 생각하는 것처럼 빠른 시간 안에 이 대북 문제에 대한 진전을 미국 정부가 추진하기는 사실 쉽지 않은 상황이죠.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보면 이러한 문제는 우리 정부의 남은 임기, 약 8, 9개월의 남은 임기와 곧 이제 막 시작한 올 1월 20일에 시작한 미국 정부와 시간을 보는 관점에서 정책적 주안점도 다르고, 그리고 보다 큰 범위에서 한미동맹을 한반도 차원에서 이해하려고 하는 한국과 대중국 정책의 하부 차원으로 구성하려는 미국 정부와의 정책적 차이가 앞으로 한미 양국 사이에서는 긴장 관계를 조성할 가능성이 있고, 이 부분에 있어서 한미 양국이 어떻게 양국의 차이를 좁히고 또 공통점을 넓히느냐가 바이든 정부 하에서 한미 동맹이 어떻게 나아갈 것인지를 보여주는 가늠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